프로폴리스 모음집. 음. 알았지? 고우면 많이 올라가라. 어. <laughs> 아.
와그.
어휴 저 트롤러색 사라졌음 좋겠으아.
그런 거지.
와그.
음. 윽 어디 갔나요? 이제 조금 익숙해졌어요. 약간, 약간 얼굴 찌푸린 정도? 음. 살짝 찌푸리는 정도? 그런 걸 왜 실망을 하는 거죠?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이거 성분 되게 강한 거여가지고 이 기능 성분이 플라보노이드인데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치면은 보통 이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막 오 밀리그램 뭐 이렇게 되게 적은 경우도 많거든요? 근데 이게 십칠 밀리그램이에요. 그리고 그런 보통 성분 약한 애들이 보통 달, 약간 달달해요. 근데 제가 쓴 거 요즘 센 겁니다. 그래서 맛이 없어. 그래서 맛이 없어. 어, 그래서 맛이 진짜 없어요. 음, 음. 처방받아야 살 수 있는 그런 종류는 아니고 그냥 구매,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됩니다. 뭐 아무튼 제가 전공자가 아니어가지고. 아! 헉! 나 이거 목 스프레이 거의 다 써가는구나. 어머. 아! 한 번에 덩어리져서 나온 느낌이야. 새로 사야죠. 네. 오래 쓰긴 했지. 아니, 잘 안 나와가지고 이거 하다가. 음. 병원 가는 건 아니고요. 스프레이 사야죠. 펜션으로 여기 아니야 아니야 보내지 마. 아. 아. 아! 도핑 반응. 어. 칙칙작용. 도핑 반응. 약물이 목구멍에 다 쓰린 맛을 내. It's the same as interaction. 노맛작용 거부 반응. <laughs> 아, 진짜. 개사가 술술 나오는 약물과 사고 진짜 별게 별게 다 나온다. 음, 잘 구했네. 음, 그죠?
나 밥 먹히던데 배고파 이러면서 그러면 내가 돼지 같다며 화내면서 겁나 맛있게 먹는 거 보고 정들어서 결혼했다더라.
잠깐만.
어휴 돼지야 이러면서.
뭐야 왜 안 나? 아! 에 돼지. 아직 새로 안 샀어요. 음, 빨리 사야 되는데 이거. 프로폴리스도 바닥나지 않으신. 아, 이거 주문해야 되는데 또 깜빡했어. 나 아직 바닥에 좀 남았는데. 음.
와그.
세안 남자답게 스킨 묻은 손으로 얼굴 싸대기. 이거 남자 국룰 아닌가? 로션이나 선크림 추가할 수도 있고.
잠깐만요. 지금 병에 남은 거 보는 중. 아, 이게 바닥까지 안 닿는 건가?
와그.
핸드크림 그거 완전 flirting 아니냐.
음. <laughs> 그 왜 flirting? 그게 왜 flirting이에요?
아니, 과일 먹어가지고 입에 침이 많은 상태에서 침이랑 섞이니까 이게 너무 <laughs> 목에 방금 사레 들릴 뻔했어. 어우. <clears throat> 네. 그렇습니다. 근데 제가 부르려고 하니까 갑자기 목을 안 푼 게 생각이 나네요. 저작권 시대. 아! 으. 하! 어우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는, 원래 목 풀 땐 다 그렇게 하는 거야. 아!